자, 안녕하세요. 국어 육 단원 토의하여 해결해요. 알맞은 주제를 정해 의견 나누기. 교과서는 이백육 쪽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문제 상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를 보시면 지금 모둠원들끼리 지금 토의를 하고 있네요. 자, 한 친구가 이번 조사 활동을 할 때 할 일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프로젝트 학습을 하거나 팀플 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것처럼 지금 친구들도 지금 조사 활동을 하고 있네요. 자, 나를 보게 되면 두 친구 모두 손을 뻗고 있습니다. 장소는 도서관 같은데요. 지금 손이 안 닿나 봅니다. 그래서 위에는 어떤 책이 있을까? 지금 도서관에서 원하는 책을 꺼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자, 달을 보시게 되면 지금 복도에서 뛰다가 머리를 부딪혔어요. 그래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복도에서 뛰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어, 항상 조심하기 바랍니다. 자, 라를 보니까 지금 물음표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문제 상황을 찾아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같이 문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문제 상황에서 토의하고 싶은 주제를 찾아보세요. 자, 선생님은 청소할 때 일 인 일 역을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법을 한번 토의하고 싶은데요. 그렇게 정한 이유는요, 일 인 일 역을 잘 하지 않으면은 교실이 굉장히 더러워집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쓴 제안서를 함께 살펴보면서 토의 주제를 정해보라고 합니다. 자, 왼쪽에 토의, 어, 주제가 나와 있는 제안서가 있는데요. 자, 같이 빈칸에 무엇이 들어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토의 주제를 정할 때는 자, 우리 모두와 관련 있는 문제인지 확인해야 되고요. 자, 두 번째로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문제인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문제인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떤 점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면 토의 주제로 알맞은지 알맞지 않은지, 어, 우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토의 주제로 적합하다면 이제 토의를 하면 되고요. 아닐 경우에는 다른 주제를 다시 한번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토의 주제를 쓰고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랑 같이 보기 전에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직접 적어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한번 직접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정리했죠? 좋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상황입니다. 자, 운동장에 나갈 때 친구들이 줄을 빨리 서지 않아 가지고 먼저 온 친구들이 매번 기다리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토의 주제로는 운동장에 나갈 때 빨리 줄을 설 수 있는 방법으로 정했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 의견은요. 자, 모래시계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학급 보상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이 의견이 좋은 까닭은 어, 모래시계를 사용하면 시간이 흐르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친구들이 빨리 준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학급 칭찬 점수, 그러니까 학급 보상을 사용하면 친구들의 참여 또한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에서 쓴 내용들로 글을 한번 써보고 자, 고쳐쓰기 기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방금 전에 같이 봤던 내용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체육 수업을 하러 운동장에 나가려고 줄을 설 때마다 친구들이 늦게 옵니다. 그래서 줄을 빨리 선 친구들은 매번 늦게 오는 친구들을 기다려야 합니다. 줄을 늦게 서서 체육 수업 시간이 줄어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장에 나갈 때 줄을 빨리 설 수 있는 방법으로 삼 분 모래시계 사용하기와 학급 칭찬 점수와 연결하기를 제안합니다. 가장 먼저 줄을 서는 친구가 모래시계를 뒤집어 놓고 친구들에게 줄 서는 시간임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남은 시간을 확인하기가 쉬워서 친구들이 좀 더 빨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해진 시간 안에 줄을 섰을 때 학급 칭찬 점수가 오르면 칭찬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친구들이 더욱 열심히 참여할 것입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어, 글을 써봤는데요. 자, 이제 고쳐쓰기 기준을 같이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부족한 부분을 고쳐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자, 기준 첫 번째입니다. 자, 토의 주제를 벗어나지 않았나요? 어, 먼저 우리가 썼던 내용이 토의 주제에 벗어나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장과 근거가 알맞나요? 자, 주장한 내용이 있으면 그거에 맞는 근거를 써야겠죠? 자, 마지막, 실천 방안을 제시했나요? 어, 뜬구름 잡는 그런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다뤄야 되겠죠. 자, 이제 삼에서 글로 정리한 내용으로 친구들과 한번 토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실제로 글로 적어보고 그걸 바탕으로 토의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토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 토의에 참여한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할 건데요. 매우 잘하면 동그라미 세 개, 잘하면 동그라미 두 개, 보통일 경우에는 동그라미 하나를 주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토의 주제에 맞는 내용을 말했나요? 자, 두 번째 기준입니다. 알맞은 주장과 근거를 들어서 자신의 의견을 말했습니까? 자, 세 번째, 자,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듣고 어, 자신의 의견을 말했습니까? 자, 네 번째, 의견의 장단점을 자세히 정리했나요?
자, 마지막입니다. 토의에 활발하게 참여했나요? 자, 이런 기준을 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교과서에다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를 한 후에는요. 자, 잘한 점이나 더 노력할 점을 어, 글로 한번 적어보면은 다음번에 좀 더 토의를 더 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토의 절차와 토의할 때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의 절차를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토의 주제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는 의견을 마련하고, 자, 그 다음에 모둠원들과 의견을 모으고, 자, 마지막으로 의견을 결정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토의할 때 지켜야 할 점. 첫 번째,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며 말하고요. 그리고 의견의 장단점을 생각하면서 듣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토의 주제에서 벗어난 의견은 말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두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